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 10번째 범죄자들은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을 외쳤던 지강헌과 그 일파들이 벌였던 인질극입니다. 자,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게 굉장히 당시에도 이슈가 됐던 말이고 지금까지도 흔히 쓰이는 말이죠. 자, 그게 정당한지 정당하지 않은지 이런 사실관계와는 별개로 우리는 아주 가끔이지만 범죄자들의 어떤 의견 혹은 주장에 공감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사람을 재미삼아 죽이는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는 우리와 의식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논외로 쳐야겠지요. 하지만 사실 일반적인 범죄자들은 결국 우리와 비슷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어떤 주변인이고, 따라서 그들의 의견 혹은 주장에 심정적으로 공감할 때가 있다는 사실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지강헌 역시 범죄자라는 점을 제외하고는 우리와 비슷한 삶을 살아가던 주변인이었습니다. 지강헌은 1954년 전남 광주에서 오남매의 막내로 태어났고요. 대부분의 범죄자들이 그러하듯이 지강헌 역시 부모의 무관심 속에서 겨우 초등학교만 졸업한 채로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자, 겨우 초등학교만 졸업한 채로 세상에 나오게 된 지강헌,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 오로지 주먹질이고 오로지 도둑질이었던 거죠. 그는 벌써 11차례 감옥에 드나들었던 경험이 있었고 다시 상습 절도 혐의로 체포가 되면서 17년형을 선고받게 되는데 이 17년은 징역 7년, 보호감호 10년 요렇게 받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징역형만 있지만 옛날엔 보호감호라는 그런 형벌이 또 존재를 했어요. 뒤에 가서 조금 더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대한민국이 1988년 서울올림픽으로 뜨거웠던 여름을 보내고 10월 8일 영등포 교도소의 죄수 25명을 태우고 대전과 공주의 교도소로 이송 중이던 버스 안에서 12명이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들은 버스가 안성의 중부고속도로 톨게이트 근처쯤 도착했을 때 숨기고 있던 칼, 드라이버 이런 것들로 교도관을 위협하고 폭행하고 버스를 탈취하는 데 성공하죠. 그리고 버스를 다시 서울로 되돌려 서초동의 공무원 교육원까지 몰고 와서 그곳에서 우면산, 개포동, 말죽거리, 현재 양재동이죠. 이런 쪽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자, 총 25명이 타고 있었던 이 버스에서 탈주에 가담하지 않았던 13명은 다시 영등포 교도소에 재수감이 되었지만 달아난 이들 중에는 교도관의 총 한 자루와 실탄 35발을 챙긴 지강헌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597화에서 나왔던 지강헌, 안광술, 한의철, 강땡땡 요렇게 4명이에요. 12명 중 대부분이 쉽게 검거된 데 비해서 지강헌과 그를 따라갔던 안광술, 강영일, 한의철, 그리고 홀로 행동했던 김길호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강헌 일당은 일주일 뒤인 10월 15일 포위망을 좁혀오던 경찰들을 피해서 서대문구 북가좌동 고씨의 집에 숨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고씨가 새벽 4시경 감시가 소홀해진 틈을 타서 탈출에 성공을 했고, 그래서 150m 거리에 있던 파출소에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즉시 바로 1천여 명의 경찰 병력이 고씨의 집을 둘러싸게 되는데요. 이때가 바로 새벽 4시 40분, 그러니까 3, 40분 만에 경찰 1000명이 고씨의 집을 완전히 포위해 버린 겁니다. 낮 12시까지 경찰들과 이 대치 상태를 벌이게 된 지강헌 일당은 강영일이 경찰들과의 협상을 위해 밖으로 나간 사이에 한의철과 안광술이 지강헌이 지니고 있던 총을 빼서 스스로 자살을 하고요. 덕분에 강영일은 체포가 되었고 혼자 남아있던 지강헌은 경찰에게 비지스의 홀리데이 테이프를 요구하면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창문을 깼고 유리조각으로 자신의 목을 찔러 자살을 기도하게 됩니다. 깜짝 놀란 인질들이 비명을 지르니까 경찰들은 인질들이 위험에 빠졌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지강헌에게 총을 막 쏘면서 진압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지강헌은 다리와 옆구리에 총을 맞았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게 그때 당시 동아일보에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인질이 있고 선글라스를 낀 지강헌이 있죠. 인질극 과정에서 바로 유명한 유전무죄, 무전유죄 라는 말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글씨 오타가 있었네요. 당시 이른바 잡범이었던 이 사람들은 사회보호법 때문에 징역을 살고도 최대 10년의 보호감호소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강헌 역시 징역은 7년인데 보호감호소에서 10년을 다시 더 수감되면서 살아야만 했다는 거죠.
이 되게 이상한 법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건을 계기로 사회보호법이 1989년 개정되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당시에 500만 원을 훔친 자신은 17년을 갇혀 있어야 하는 반면에 70억 원을 횡령한 전두환의 동생 정경환은 징역 7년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2년 만에 가석방으로 풀려납니다. 참 이게 웃기는 일이 아닐 수 없죠. 참 500만 원 훔친 사람은 17년, 70억 원을 나라 돈을 빼먹은 사람은 7년 받았는데 2년 만에 가석방. 자, 인질극 당시에 지강헌은 이렇게 소리칩니다. 이 바보들아, 나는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어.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지만 개 XX들, 난 그동안 생각했단 말이야. 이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버렸단 말이야. 그런데도 오늘 이 사회에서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노태우 대통령, 국민을 위한 국민을 위한 노태우 대통령, 이 자리에 나타나지 않고 있어. 돈 없고 권력 없이 못 사는 게 이 사회다. 대한민국의 비리를 밝히겠다. 돈이 있으면 판검사도 살 수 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우리 법이 이렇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 사람이 전두환의 동생이었던 정경환입니다. 나무위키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강헌은 단순 절도가 아니라 상습 절도였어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억울하게 외친 것에 대한 어떤 공감, 이해 이런 것들은 조금 낮게 와닿기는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 국민 대다수는 지강헌의 이런 자기 합리화적인 주장보다는 정경환이라는 이 인물이 법망을 너무 쉽게 빠져나온 것에 대해서 분노를 했고요. 이 지강헌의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에 열광하게 됐던 겁니다. 게다가 인질극을 벌이고 있던 지강헌 일단 네 사람은 고씨 가족에게 전혀 해를 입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저 경찰을 피해서 숨어들었다가 고씨가 탈출해서 경찰들이 집을 포위하자 어쩔 수 없이 인질극으로 이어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이 과정에서 이 지강헌 일당은요, 고씨 가족에게 미안하다, 조금만 참아달라 라는 말을 수차례 했고, 인질들의 목에 흉기를 들이대고 경찰과 방송국 기자들에게 고함을 치는 와중에도 인질들의 귀에는 절대 다치게 하지 않겠다, 걱정 마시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건 훗날 인질들이 얘기했던 내용이에요.
또한 강영일이 경찰과 협상을 하면서 경찰이 준비한 승합차를 확인하고 다시 돌아오려고 할 때 혼자 남았던 지강헌은 그의 발쪽으로 위협사격을 가하면서 너는 내가 살린다. 들어오지 마라. 라고 해서 강영일은 결국 체포돼서 경찰들에게 끌려가죠. 그리고 이 4명 중에 유일하게 혼자 살아남은 인물이 된 겁니다. 자, 이분이 강영일 씨고 신동아와 2013년 2월 22일 날 직접 인터뷰를 그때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의도치 않은 인질극이 온 나라에 방영되면서 앞서 이야기했던 사회보호법이 최대 7년, 그전엔 최대 10년이었는데 최대 7년으로 수정이 되었다가 2005년에 결국 폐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폐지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요. 불과 20년, 그거밖에 안 된 거죠. 24시간 일하고 24시간 쉬는 2교대의 교도관 근무마저 24시간 일하고 다음날 쉬고 그 다음날은 주간만 일하는 형태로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교도관들이 너무 일에 치여서 피곤해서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리고 지강헌 일당과 함께하지 않은 채 홀로 도망다녔던 김길호가 그로부터 다시 1년 9개월 만인 1990년 7월에 검거가 되면서 영등포 교도소 호송버스 탈출 사건은 끝을 맺게 됩니다. 이게 워낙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사건이었기 때문에 2006년에 홀리데이라는 영화로 만들어지게 됐죠. 자, 이게 영화 홀리데이, 롯데엔터테인먼트에서 상영했던 영화고요. 우리가 범죄자의 어떤 이야기에 귀를 그렇게 기울일 필요는 없고요. 공감해 줄 필요도 없어요. 그들의 어떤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그들에게 현혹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희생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소한 아주 엉망진창이었던 시대에, 그런 시대에 대해서 침묵하거나 오히려 동조했던 사람들에 비해서 이처럼 범죄자가 낸 목소리가 우리에게 더 와닿았던 경우도 있기는 했다는 거죠. 바로 이 지강헌 사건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을 계기로 여러 가지 법도 제도도 바뀌었고, 그리고 열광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들은 감동 아닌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이 8글자는 지금도 걸핏하면 쓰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공감을 불러일으켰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지강헌이 벌였던 인질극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살펴보았고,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유익하거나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범죄와 범죄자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